안녕하세요. 미스터리 수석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 여러분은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얼마나 양보할 수 있을까요? 사람들은 종종 농담으로 당신은 나를 사랑한다고 하는데, 그럼 나를 위해 당신의 목숨을 바칠 수 있나요? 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그 말이 농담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제 저희와 같이 오늘의 참사를 확인하며 사랑이 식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함께 알아봅시다. 열 손가락으로 빠르게 키보드를 두드리고 있던 주샤오동의 눈은 충혈된 것처럼 빨개졌습니다. 벌써 새벽 2시 30분이어서 창밖의 고층 빌딩에 번쩍이는 불 외에 도시 전체가 잠든 것만 같았어요. 주샤오둥은 중국 상하이에서 4,000에서 5,000위안 정도 하나로 70만에서 92만원 정도의 돈을 받고 일하고 있습니다. 이런 급여로 상하이 같은 도시에서 가족을 부양하기에 턱없이 부족하였지만 그는 돈 버는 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게임하다가 지친 그는 코트를 걸치고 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가 주위를 둘러보더니 여섯 개의 쓰레기통을 지난 후 하나의 휴대폰과 신분증을 꺼내 강물에 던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간 그는 냉동실 앞에 앉아 뻔히 쳐다보더니, 젠장, 숨길 수 없는 거야? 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30세의 주샤오동은 상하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의 서랍에는 분명히 혼인증명서가 들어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이 늦은 시간에 그의 아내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이상한 우월감이 있었는데, 그가 자란 가족의 여건은 사실 그를 우월할 수 없게 하였습니다. 그의 부모는 그가 10살 때 이혼하게 됐습니다. 그는 중학교 2학년 때 강도사건에 참여하여 소년교도소에 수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출소하게 된 그는 특성화고등학교에 다니다가 쇼핑몰에 판매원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게 된 그는 사실 아무것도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자들이 거부할 수 없는 매력적이고 잘생긴 얼굴이었습니다. 주샤오동은 스타처럼 잘생겼고 몸매도 좋았습니다. 그는 자기 외모로 많은 걸 얻을 수 있다는 걸잘 알고 있어 노력하여 생활할 생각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2007년 20살도 되지 않은 주샤오동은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여러 팬의 관심을 받게 되었고 그들은 주샤오동을 프린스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여성 팬이 그의 깨끗한 얼굴이 본인의 마음을 설레게 했다며 또 순수한 눈빛이 매력적이라며 그에게 러브 편지를 써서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런 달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실 주샤오동은 오직 얼굴만 잘생겼지 재능 같은 건 전혀 없어 그는 방송에서도 좋은 순위를 얻지 못하였습니다. 그는 할수 없이 쇼핑몰로 돌아가 계속 판매원 일을 하게 되었는데 그 당시 그는 주목받는 데 익숙해졌으며 사치스러운 생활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어 점차 본인 하고 있는 일에 만족하지 못하고 그만두고 다른 쇼핑몰로 가 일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바라는 생활은 그의 수입으로 충족하기 어림도 없었습니다. 그는 종종 한달 급여에 달하는 옷한 벌을 사기도 하고 또 온라인 도박을 하게 되어 많은 빚을 지게 되기도 했습니다. 또 그와 동시에 그는 부유한 사람들의 모임에 참석하여 기회를 찾으려고 했습니다. 2013년 여름, 그는 자신의 인생을 바꿔줄 여자 양리핑을 만나게 됐습니다. 그녀는 매우 아름다운 여자였는데 길고 검은 머리에 고운 피부, 그리고 눈매가 단정하고 약간 반항적이었습니다. 그녀는 세 자매가 있는 군인 가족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성격이 온해하고 만족하기 쉬워 속이기 아주 쉬운 여자였습니다. 그녀가 주샤오동을 처음 만났을 때 이미 안정된 직업을 갖고 있는 초등학교 선생님이었습니다. 공개 수업을 보면 그녀의 부드러운 목소리가 학생들의 관심을 집중시키는 매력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양리핑은 고집이 아주 심한 성격이었습니다. 그녀는 항상 가족들의 바람을 우기며 살아왔습니다. 너무 오랫동안 억압을 받아서인지 그녀가 좋아하는 연예인들도 전부 개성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성격은 주샤오동을 만나고부터 더욱 심해졌습니다. 옛적부터 착한 여자는 나쁜 남자를 좋아했었는데 왜화서였을까요 처음에 주샤오동은 양리핑에게 매우 무관심한 척했는데 양리핑은 그 무심함에 그를 더욱 좋아하게 됐습니다. 주샤오동의 오만함은 마치 도파민처럼 양리핑을 빠져나올 수 없게 하였습니다. 주샤오동은 상대방이 이미 자신에게 푹 빠진 걸 느끼게 되었는데 그는 만난 지 얼마 안돼 잠수타며 그녀를 애타게 하며 그러다가 적절한 시간에 갑자기 나타나 양리핑을 매우 기쁘게 하였습니다. 이때 주샤오동은 그녀에게 너를 떠나고 싶지 않아. 하지만 머리에 종양이 생겨 나에게 준 시간이 별로 없어. 난 당신이 고생할까봐 혼자 티베트로 가 눈이 덮인 산기슭에서 눈물을 마시고 야생동물을 먹으며 살았었어. 그러다 두통이 없어졌는데 종양도 다 나아졌어. 네가 나를 낳게 해준 거야. 그래서 너에게 나랑 같이 있는 기회를 주기로 했어. 주샤오동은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을 양리핑에게 하며 또 그녀에게 기회를 주겠다고 하는 게 정말 웃긴 말인데 단순한 양리핑은 그의 말을 전부 믿었을 뿐만 아니라 바로 그에게 사랑한다고 고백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두 사람이 사귀게 된 과정을 친구들에게 말했을 때, 그녀는 주샤오등에 푹 빠진 상태였습니다. 사랑하게 되면 IQ가 낮아진다더니 양리핑의 IQ는 주샤오등에 의해 마이너스가 된것 같았습니다. 주샤우 등은 거짓말로 양리핑에게 접근한 후또 그녀를 홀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사실 어렵지는 않지만 보기에는 정성이 가득 들어 보이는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는 아침 7시에 일어나 새로 출시된 핸드폰을 사주기도 하고 또 그는 해삼을 사러 바닷가에 갔다가 돌아와 양리핑에게 요리를 해줘 그녀가 먹도록 강요하는 것 등등이었습니다. 양리핑은 그의 공세에 완전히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주샤오동처럼 냉담한 사람이 본인을 위해 이렇게 변할 수 있는 게 본인을 아주 사랑해서라고 생각했습니다. 완전 함정에 빠진 그녀는 매일 남자친구를 칭찬하는 게시글을 본인의 SNS에 올려 친구들에게 자랑하곤 했습니다. 양리핑은 주샤오동의 수법을 결국 알아채지 못했지만 그녀의 가족과 친구들은 주샤오동의 허위를 알고 있어 그에 대한 사실을 말하며 양리핑을 설득하려고 노력했지만 결국 실패하였습니다. 하지만 노부부는 딸에 대한 사랑으로 2015년 마지막 날에 두 사람의 결혼을 허락하였습니다. 주샤오둥의 형편이 나빠 양리핑은 결혼식에 웨딩드레스도 입지 않고 돈을 아끼기 위해 흰색 레이스셔츠와 청바지만 입었습니다. 10평 정도 되는 작은 집은 주샤오둥과 양리핑이 결혼한 후 살게 된 곳이었습니다. 이때 주샤오둥은 더 이상 일을 하진 않았지만 그의 탐욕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는 곰팡이 핀 나무바닥과 녹슨 문고리를 바라보며 또 건물 안을 돌아다니는 주민들의 발소리를 듣는데 아주 지쳤습니다. 사실 그때 그 바람둥이 남자는 이미 양리핑에 대해 아주 실증이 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아내를 통제하기 좋아했는데, 양리핑이 아내가 친구들과 가까이 하는 걸 싫어하고 그녀가 어떤 행사에 참여하는 것도 허용하지 않았으며 심지어 그녀의 휴대폰에 저장된 남성 친구들도 전부 석차하였습니다. 더 어처구니 없는 건 주샤오동 자신은 밖에서 다른 여성을 만나는데 멈추지 않았습니다. 2016년 5월 양리핑은 남편이 바람피웠다는 사실을 알게 되어 그와 크게 싸우게 되었습니다. 이에 주샤오동은 아내를 달래며 적극적으로 협의서를 작성하여 아내에게 줬습니다. 협의서에는 나는 너만을 사랑하는 것을 약속하고 다시는 다른 사람에게 메시지를 보내거나 연락하지 않을 것을 약속한다. 너에게 매일 핸드폰을 보여줄 수 있고 넌 나의 핸드폰 기록을 언제든지 확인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주샤우둥은 양 리핑에 대해 정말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심지어 내용의 왼쪽 하단에 내가 만약 또 같은 잘못을 하게 되면 너랑 같이 목숨을 포기할 것입니다. 라는 작은 문장까지 썼습니다. 그는 아내를 안정시킨 후또 다시 여자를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주샤오둥의 지출이 엄청났고 또 빚이 점점 더 많이 늘어져 양리핑의 월급으로 감당하기 아주 어려워졌습니다. 이에 그녀는 주샤오둥의 불만을 표하자 주샤오둥은 그녀에게 이혼하자며 법원으로 끌고 갔습니다. 결국 양리핑은 법원의 표지판을 보게 된후 바로 후회하였습니다. 그녀의 분노는 결국 사라지고 대신 남편에게 두 손을 비비며 빌기 시작했습니다. 떠나지 마, 이혼하지 말자, 사랑해, 부탁할게. 이렇게 무릎 꿇고 빌게, 응. 그 순간 그녀는 자존심이든 뭐든 그냥 남편만 잡고 싶었습니다. 주샤오등의 득이한 양한미소에 양리핑은 끝내야 했던 결혼생활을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에게 완전히 조종된 양리핑은 마치 꼭두각시가 된것 같았습니다. 2016년 9월 14일, 그녀는 멍때리며 주샤오둥과 같이 교장실로 들어가 사직서를 제출하였습니다. 교장은 호기심에 그녀에게 일을 잘하고 있는데 왜 사임하게 됐나요?라고 물었습니다. 오전만 해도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던 그녀에게 특이점은 없었습니다. 양리핑이 말하기도 전에 주샤오둥은 먼저 제가 홍콩으로 가 일하게 되면 한 달에 2만 위안은 받을 수 있어서요.라고 말했습니다. 이만희아는 하나로 약 367만원인데 그 당시 중국에서 적은 돈은 아니었습니다.이에 교장은 그에게 아내도 같이 가나요?라고 물었습니다.주샤오동은 그렇습니다.아내가 집안일을 해야 하고 또 요리도 해야 돼서요라고 대답했습니다.교장은 여전히 그녀를 붙잡고 싶어 했지만 10분 이상 이야기를 나눴는데 양 리핑은 계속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그녀는 아무런 감정이 없는 인형처럼 앉아있기만 했습니다. 사실 모든 이 비극은 전부터 징조가 있었는데요. 양리핑은 9월 19일에 자기 가족을 차단하는 게시글을 올렸었는데 남편이 저에게 사표를 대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이는 저에 대해 아주 세심하고 잘 대해줬는데 조금 무서웠습니다. 그는 저에게 값비싼 음식을 사줬을 뿐만 아니라 또새 옷을 사주려고 했습니다. 주샤오동은 침대에 앉아 있었는데 식은땀이 계속 흘렀습니다. 어두운 밤이었지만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양리핑은 침대에 누워 있었는데 주샤오동은 본인만의 심장 박동과 호흡소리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손으로 양리핑의 몸을 쳤는데 아내의 몸은 이상하게 경직되었고 얼굴은 보라색으로 나타났습니다. 5분 전 양리핑은 계속 잔소리하며 남편에 대해 불만을 표현했습니다. 듣다 못한 주샤오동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아내의 목을 손으로 조으며 그녀가 다시 움직이지 않고 불만을 말할 수 없었을 때야 그녀를 놓아줬습니다. 주샤오동은 숨진 아내의 무서운 얼굴을 바라보다 겁먹게 되어 빨간 이불커버를 꺼내 아내를 감싸 발코니에 있는 냉장고에 넣었습니다. 이후 그는 아내의 핸드폰을 빼앗아 자만이한 약 734만원을 자신에게 송금했습니다. 그리고 주샤오던은 그의 여자친구 중한 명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헤이 키키 베이비, 시간 있어? 나랑 한국으로 여행 가지 않을래? <목소리> 양리핑은 가족들의 조언을 듣지 않고 기어코 시집을 가 가족과 갈등이 생긴 지 오래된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 그녀의 아버지는 두달 동안 딸과 연락되지 않았는데 당일 아버지의 한갑인 날인데 아버지는 딸이 자신과 갈등이 있더라도 축하하러 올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기기로 아버지는 딸과 화해하려고 했습니다. 떠들썩한 식당홀에서 친척들과 친구들은 그에게 축복을 보내고 있었을 때 아버지의 핸드폰이 울리게 되었습니다. 아버지는 무척 기뻐하며 핸드폰을 받으려고 했을 때 낯선 번호에 좀 서운하게 됐습니다. 그는 그 전화를 받자 상대방은 안녕하세요. 양림피씨 아버지이신가요? 여기 경찰입니다. 기아의 딸이 세상을 떠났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깜짝 놀라 떨리는 목소리로 어떻게 세상을 떠났나요? 언제 세상을 떠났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경찰은 세상 떠난 지 3개월 됐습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주샤우동은 양리핑을 해친 후 그녀를 105일 동안 발코니 냉장고에 숨겼습니다. 그동안 그는 매일 집 밑으로 내려가 강아지를 산책시켰고 아내의 신분으로 그녀의 가족들과 연락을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른 여자친구와 같이 해외여행 다니며 호텔에서 만나기도 했습니다. 결국 주샤오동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다는 걸 알고 경찰서로가 자수하게 됐습니다. 법정에서 양리핑의 부모는 슬픔을 억누르고 딸을 위해 정의를 구했습니다. 반대로 주샤오동의 부모는 지극히 비열했었는데 양리핑을 탓하며 아들의 잘못을 피하려고 했습니다. 양리핑의 착하고 연약함은 그녀의 가족에게서 비롯된 것 같네요. 그녀는 마음은 여리고 상처받기 쉬웠습니다. 그녀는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남편이 변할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아름다운 희망은 주샤오 등에게 망가지게 됐습니다. 주샤오 등의 최종 판결문에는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가 한 짓은 그의 이기심과 무관심을 반영했으며, 인간으로서도 보면 안될 선을 넘은 겁니다. 비록 그는 자수했지만 계속 본인이 아내를 계획하여 해친 게 아니라고 했지만 그는 그동안 숨겨왔습니다 따라서 그는 단지 가벼운 처벌을 받기 위해 자수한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런 사람은 용서받을 자격이 없어 원래대로 극형 선고를 유지하겠습니다. 2020년 6월 4일 주샤오동은 처형되었습니다. 사실 여러 단서를 통해 그가 아녀를 해친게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그의 침대 옆에 탁자에는 범죄에 관한 여러 권의 책과 소설이 놓여 있었습니다. 발코니에 있는 냉장고도 사고 발생 한달 전에 구입한 겁니다. 그리고 그는 아내의 행방을 숨기기 위해 아내를 속여 사직하게 했습니다. 이는 분명 도발적으로 발생한 참사가 아닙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께서 아주 기분이 복잡했을 거라고 믿습니다. 혹시 자신의 과거가 생각날까요? 혹은 친구들의 사랑 이야기가 생각날까요? 단순 호르몬에 지배되는 사랑에 지배받는 것보다 이성으로 두 사람의 관계를 보기를 바랍니다. 만약 당신이 사랑하고 있는 사람의 학력과 재산, 그리고 생각보다 어려운 격차가 있다면 두 사람의 관계를 다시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 세상에 부적합한 가족에도 불구하고 사랑에 성공한 사례가 있지만 주샤오둥과 같은 사람의 경우 그의 문제는 이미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지만 양리핑만 결국 속았습니다. 아마도 그녀도 주샤오둥이 나쁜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냥 인정하기 싫었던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미스터리 수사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